올해 기운은 점차 점차 금전운도 그렇고 이렇게 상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힘내셔가지고 또 새로운 문서의 기운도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합시다.
아, 그러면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천비신궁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54세 닭띠분들의 운명과 평생의 운에 대해서 여쭤볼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54세 분들은 좀 어떤 성격과 직성을 가지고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아 보이시는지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기유생들 분들 닭띠 전체로 딱 봤을 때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내 평생에 진짜 나는 삼재가 끊기지 않았나 이럴 정도로 고생하셨어요.
음,
정말 애쓰셨습니다.
음,
기유생의 54세 같은 분들은 이제 고집도 세고 하지만 여자분이라 해서 이제 의리도 있다.
음, 음,
의리도 있고 좀 고지식한 것도 있어요.
음,
고지식한 것도 있고, 그리고 기유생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이런 신의 가물이 많으신 분들이, 예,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태 살아가면서 뭐 마음의 상처는 뭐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고, 인간덕이 있었냐 쉽게 해서 내가 권력을 쥔다 해도 외로운 사주팔자인 거는 분명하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나요, 할머니가?
음,
외로운 사주는 분명하다. 그래도 올해는 기유생들이 그래도 하반기에는 문서의 운기도 있고, 네, 문서의 운기도 있고, 금전도 이제 서서히, 확은 아니지만 서서히 좋아지라는 운기가 분명하며, 그렇지만 진짜 이 닭띠들 그 인덕 없다는 그 말씀 들어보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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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네.
그 중에 띠가 닭띠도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내가 자식이 있더라도 자식의 덕도 그닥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럼 진짜로 정말 외로운 사주네요, 어떻게 보면 선생님.
엄청 외로운 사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신의 가물이신 분들이 많아요. 신의 가물들이 많으신 분들의 특징 하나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인덕 없고 쉽게 해서 많이 힘드셨죠. 쉽게 내가 가정이 있다 하더라도 가정이 깨어져야 되는 형국이 분명한 거고, 그리고 진짜 특히 여자분들 보면은 안 해본 일이 없다. 안 해본 일 없이 닥치면 닥치는 대로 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음,
쉽게 우리가 일명 노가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음,
쉽게 해서 닥치면 닥치는 대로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엄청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
음.
가슴 아픈 띠 중에 하나예요. 그냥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신 거 보면 나 하나 믿고 살아왔다 하다 뭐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나 하나 믿고 나 믿고 이렇게 살아왔다. 이 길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올해 기운은 점차 점차 금전운도 그렇고 이렇게 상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힘내셔가지고 또 새로운 문서의 기운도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고 합시다.
아, 그러면 앞으로의 운세가 좀 그래도 많이 빛이 비치는 좀 그런 날이 온다는 걸까요, 선생님?
<laughs> 네네네. 분명히 옵니다. 올해보다는 내년 운기가 더 좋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한 3, 4년은 진짜로 금전적이나 이런 게 좋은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단 건강에는 유의를 해라. 이 말이 나오네요.
좀 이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좀 좋은 배우자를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있겠죠. 있죠. 근데 올해보다는 내년, 내후년쯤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내년 내후년 중에.
네네네.
오케이. 그리고 오늘은 이 54세 나이만 보고 선생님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자, 생년월일까지 넣어서 보면은 훨씬 더 정확한 점사가 나오겠죠, 선생님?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54세 닭띠분들한테 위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껏 고생이 너무 많으셨고요. 앞으로 꽃피는 날만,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